십일월 이십삼일 날, 예, 아스트라제네카에서, 어, 아, 아스트라제네카의 이제 아데노바이러스, 침팬지 아데노바이러스 벡터 백신, 어, 영국과 브라질에서 시행한 이상, 삼상의 중간 분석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. 역시 십팔 세 이상 성인에서 그 무작위 대조 임상 연구고, 대조 백신은 수막구균 백신을 접종하고 또, 어, 또는 생리식염수를 접종했습니다. 그리고 이 백삼십일 명의 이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상황에서 그 결국은 우리가 백신 접종하고 백신 접종군과 위약군에서 각각, 어, 여기서는 이제 두 번 접종인데 사 주 간격으로 두 번 접종하고 두 번째 접종 마치고 이 주 이후에 에, 코로나 증상이 있고 피씨알로 확진된 사례를 가지고 백신 접종군에서의 발생률과, 어, 대조약, 대조 백신 임상 한, 한 참여자에서 발생률을 비교하면 예, 백신군에서 얼마나 발생률이 낮아졌느냐, 그걸 보고 이제 백신 효능을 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결론적으로, 어, 예방 효과가 우수했고, 또 입원 환자나 접종받은 사람들이 입원 또는 중증 환자로 진행된 사례는 아예 없었다. 그러니까 예방뿐만 아니라 중증 환자 진행도 막는 효과가 있다라는 얘기인데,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접종 방법을 택했습니다. 예, 한 군은 이천칠백사십일 명 대상으로 해서 half dose, 이분의 일 dose, 그러니까 이 점 오 곱하기 십의 십 승 바이러스 입자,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숫자입니다. 이 백신에 들어있는 바이러스, 뭐 스파이크 단백에 대한, 어, 그 항원을 타겟으로 한 거니까요. Half dose, 이분의 일 dose를 먼저 접종하고 사 주 후에 full dose, 제대로 된, 어, 용량 오 곱하기 십의 십 승 바이러스 입자죠. 그러고서 이 주 후에, 어, 발생하는 코로나십구 환자를 진단해서 봤더니 여기서는 이제 구십 퍼센트의 백신 효능이 있었다. 두 번째 접종 방법은 full dose 접종하고 사 주 후에 full dose 한 오 곱하기 십의 십 승을 두 번 접종한 거죠. 그 이후에 발생 환자를 모니터했는데 예방 효과가 육십이 퍼센트다.
이 두 연구를 다, 어, 합쳐서 평균을 냈더니 평균 백신 효능은 칠십 퍼센트다. 이것이 다 통계적으로 영 점 영영영영일 정도로 상당히 유의하다. 그래서 일단은 뭐 그 모더나라든지 화이자의 이제 백신 효능이 구십오 퍼센트 전후였지 않습니까? 그렇게 보면은 평균 백신이 이제 효능이 칠십 퍼센트면은 낮은 것으로 판단되는데, 결국은 이 두 가지 용법 중에서 첫 번째 half dose 접종, full dose 접종이 예방 효과가 이제 구십 퍼센트가 나왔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실제 나중에 대량 접종할 때 이걸 이용하면 결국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효능은 이제 구십 퍼센트로서 기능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보면은 뭐 구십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 뭐 큰 차이가 없는 거죠, 사실은. 어, 그런 측면에서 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, 어, 효능도 우수하다, 구십 퍼센트. 우리가 뭐 육십 퍼센트 정도 예상하고, 어, 있었지만 상당히 여전히, 에, 엠알엔에이 백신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효능이 좋다. 그리고 백신 관련해 이제 중증한 안전성 문제는 없었고, 또 모든 접종자에서 뭐 물론 접종 부위 아프고 두통이 있고 약간 피로하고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있지만, 어, 대부분 호전되는 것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었다. 여기서 이제 뉴스가 이제 엊그제 나온 거 보면은 실수로, 어, 이 half dose가 접종되면서 실수로 이걸 발견하게 됐다라는 기사가 많이 나왔는데, 사실은 그거는, 아, 언론에서 좀 과대 포장한 것 같습니다. 실수를 할 수가 없죠. 우리가 백신 임상시험을 많이 하지만 원래 계획대로 이런, 어, 접종 계획도 하고 채혈도 하고 모니터 하는데, 이걸 어떤 뭐 지금 한 명도 아니고 이천칠백사십일 명을 반용량을 실수로 투여하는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. 반용량을 투여하면 원래 계획을, 어, 일탈한 거기 때문에 이 자료는 못 씁니다. 그래서 제가 그, 어, 아스트라제네카에 원래 연구했던 그 인터뷰 내용을 봤더니 에러, 실수라는 얘기는 하지는 않았고, 아, 그 serendipity, 우연의 발견이었다. 우연의 발견이었다. 그러니까 원래 기획을 했겠죠. 이게 뭐 half dose, full dose 아무래도 용량이 적으니까 부작용도 적을 거고, 또 항원도 백신도 절약이 되는 거 아닙니까? 원래 계획을 했던 것이고, 우리가 많은 용량을 투여하면 예방 효과도 높다라는 상식이 있는데 지금 여기는 적은 용량을 투여한 군에서 더 효능이 있으니까 의외의 결과긴 합니다. 그렇지만 이걸 실수였다라고 이제 언론에서 이 한 거는 좀, 어, 이걸 좀, 어, 자극적으로 보도한 것이 아닌가. 그 원래 본문에 보면은 serendipity, 우연의 발견이다. 우리가 과학자들이 뭐, 예, 제너가 그 우두 백신 개발이라든지 또는 플레밍이 페니실린 개발, 아, 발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serendipity, 우연의 발견인데 날카로운 이제 관찰을 통해서 현상을 보고 과학적 규명을, 과학적 그 근거를 찾은 거죠. 그래서 이, 이번에도 이제 언론 보도를 보면서 이 정확하게 이거를 표현이 돼야 되는데 잘못 그 오해가 될 만한 것이다. serendipity였다 그런 얘기고, 왜 half dose가 full dose보다 half dose full dose가 full dose full dose보다 효능이 좋으냐? 뭐 정확히 아직 모르죠. 근데 그 아스트라제네카의 이제 백신 연구 책임자의 추정으로는 아, 침팬지 아데노바이러스 이 벡터에다가 스파이크 단백을 집어넣은 거기 때문에 이 침팬지 아데노바이러스 벡터에 대한 항체가 half dose에서 덜 생겼기 때문에 이 면역 반응을 방, 덜 방해하지 않았을까, 뭐 이런 얘기를 한 거는 봤습니다. 근데 앞으로 좀 규명이 필요하겠죠. 어쨌든 아스트라제네카는 이 고무적인 결과를 가지고, 어, 유럽이라든지 여러 나라에 이제 조기 허가를 신청할 예정이고, 특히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어, 긴급 사용 허가를 신청해서 아프리카나 개발도상국에도 백신을, 어, 어떤 큰 이윤을 남기지 않고, 어, 공급하겠다, 이런 좋은 의지를 표현한 걸 봤습니다. 그리고 지금 아스트라제네카가 뭐 이 연구는 영국하고 브라질에서 한 거지만, 어, 미국 또 일본 여러 나라에서, 어, 임상시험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아시아 국가에선 계획 중인데 뭐 우리나라는 지금 아직 계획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현재, 어, 계획은 육만 명을 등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현재 그 중간 분석이나 최종 분석으로 백신 효과가 나온, 어, 화이자, 모더나의 엠알엔에이 백신, 아스트라제네카의 아데노바이러스 벡터 백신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, 아, 용량도 좀 다르고 접종 일정은, 어, 화이자는 삼 주 간격으로 두 번이고 모더나와 아스트라제네카는 사 주 간격으로 두 번입니다.
그리고, 어, 효능은, 어, 화이자는 구십오 퍼센트, 최종 분석에서 구십오 퍼센트, 모더나는 중간 분석에서 구십사 점 오 퍼센트, 아스트라제네카는 평균은 칠십 퍼센트지만 half dose, full dose 군에서는 구십 퍼센트, 중간 분석입니다. 그리고 이 중증 코로나로 진행하는 경우는, 어, 이 세 백신 모두 거의, 에, 그 중증 코로나십구 진행을 잘 방어하는 것 같습니다. 아직 모르는 거는 무증상 환자나 이 경증 환자에서 감염 전파를 차단하는 sterilizing immunity가 있는지는 아직 미지수다. 그리고 이 방어 효능이 뭐 삼 개월, 육 개월, 십이 개월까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는지는 앞으로 두고 봐야 될 것이다. 안전성 문제 세 연구 다 아직은 중증 안전성 문제 없다. 뭐 단기간에 피로, 두통, 근육통은 있을 수 있다. 아, 물론 이것이 이제 수천만 명, 수억 명 접종하면서, 어, 예기치 않은 이상 반응, 중증 이상 반응 있을 수 있죠. 그리고, 어, 제일 뭐 금메달은 현재 뭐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제일 먼저, 어, 허가를 받을 것은 화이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지금 미국 에프디에이에 시월 십팔일 날 제출했고 십이월 십일 정도에 아마, 어, 그 바백이라는 위원회에서 에프디에이 위원회에서 허가를 내지 않을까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모더나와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이 등, 삼 등을 이제 갖고 싸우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효능이 구십 내지 구십오 퍼센트니까 아주 좋은데, 지금 이제 차이점은 이 보관 유통입니다. 화이자가 이제 마이너스 칠십 도 초저온 냉동을 해야 되고, 모더나는 그나마 마이너스 이십 도, 우리 집에서 쓰는 냉동, 냉동칸, 어, 마이너스 이십 도 보관이니까 그나마 낫죠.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이 내지 팔 도 저온 유통, 콜드 체인, 우리나라도 이제, 어, 있기 때문에 이 아스트라제네카가 가성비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 개발 지원은 화이자는 어디도 지원을 안 받고 자체 연구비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마 빠르게 진행되지 않았을까 이런 추정을 해보고, 지금 모더나는 미국, 어, 엔아이에이아이디 국립, 어, 알레르기 감염병 연구소, 미국 정부 Operation Warp Speed에, 어, 사억 팔천삼백만 불 지원을 받았죠. 아스트라제네카도 미국 Operation Warp Speed에서, 어, 십이억 달러를, 어, 지원받았습니다. 가격도 차이가 있는데요. 가장 비싼 거는 모더나입니다. 이 삼십이 불에서 삼십칠 불. 어, 화이자가 십구 점 오 불, 아스트라제네카는 무려 사 불. 어, 상당히 싸죠. 그러니까 화이자에 비해서, 어, 오분의 일 가격입니다.
공급량은 화이자가 올해 내 십이월에 오천만 dose, 모더나는 이천만 dose를 공급한다는 것이고, 아스트라제네카는 올해 내로 얼마인지는 명확치는 않지만 어쨌든 아스트라제네카는 이윤을 많이 안 남기고 지금 뭐 우리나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도 이제 하청 생산 하듯이 인도의 Serum Institute of India 그리고 여러 나라의 이제 이 cell culture 세포 배양 기술이 있는 공장에 이 백신 하청 생산을 해서 아마 물량으로는 가장 많이 나오는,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삼십억 dose가 생산 계획이고, 화이자는 십삼억 dose, 모더나는 오 내지 십억 dose. 그러니까 아스트라제네카는 큰 이윤 없이 이십억 dose 이상을 공급하겠다. 현재 선구매 협약은 유럽 연합의 사억 dose, 미국 삼억 dose, 중국 이억 dose, 일본 일 점 이억 dose, 영국 일억 dose, 브라질 일억 dose, 인도네시아 일억 dose, 호주 삼천삼백팔십만 dose, 이집트 삼천만 dose, 아르헨티나 이천이백만 dose, 캐나다 이천만 dose. 계속 진행 중인데, 아, 우리나라는 지금 아직 없다는 게 참 이상합니다. 이 특히나 아스트라제네카는 코박스 Facility라고 해서 저개발 국가에 어, 뭐 무료거나 아주 저렴한 가격에 그 제공하는 유일한 그것을 어, 약속한 유일한 백신 회사입니다. 아스트라제네카가. 그래서 어, 저개발 국가에 이, 이 공급하는 백신의 상당한 물량은 아스트라제네카일 것이다. 아스트라제네카가 어떤 의미에서는 상당히 그 선의의 인류를 위해서 어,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고 있다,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는 아직 선구매 협약이 안 돼 있어서 참 우려가 많습니다. 이상 그 오늘 어, 아스트라제네카의 중간 분석 효과 칠십 퍼센트의 예방 효능, 저용량에서는 이제 구십 퍼센트까지 예방 효능이 있기 때문에 어, 희망을 보여줬고, 세 가지 백신의 특성을 비교해 봤습니다.